일식이들 안녕? 얼마 전 경복궁 담벼락이 낙서로 가득해졌던 문화재 훼손 사건 기억하지? 피의자들도 검거됐고 이와 관련한 손해배상이 이루어진다고 해. 사건이 어떻게 마무리되고 있는지, 또 문화재 훼손에 관한 법안에 대해 정리해봤어. 국희와 함께 알아보자. 지난해 12월 16일과 17일 경복궁을 둘러싼 국립고궁박물관 쪽문 주변 궁장과 영추문에서 스프레이 낙서가 발견됐어. 처음 낙서한 사람은 10대 남녀였는데 낙서를 사주한 배우가 있었고 두 번째는 20대 남성이었다고 해. 첫 번째 낙서자들은 소년범이란 이유로 구속영장이 기각됐지만 두 번째 낙서자는 구속 송치된 상황이야. 문화재청에 따르면 훼손된 담장의 보존 처리에는 전문가들이 총 8일간 하루 평균 29.3명 규모로 투입됐다고 해. 화학약품 처리, 레이저 세척, 그리고 에어툴 같은 강한 마찰로 때리는 도구를 이용하여 세척 및 복구 작업을 진행했어. 장비 임차와 소모품만 4일 동안 2,153만 원이 들었는데 전문가 인건비 등 전체 복구 비용을 약 1억 원으로 추산하고 있어. 문화재청은 문화재보호법에 따라 원상복구에 소요된 비용을 징수하고 유사범죄가 발생하지 않도록 같은 법에 따른 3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할 수 있도록 관계기관과 협력해서 강력히 대응해 나갈 계획이라고 해. 만약 문화재청이 이번에 손해배상 청구를 하게 되면 문화재보호법 개정 이후 첫 사례라고 해. 또 야간 순찰, CCTV 추가 설치, 안내배너 설치, 안내방송, 규정 개선, 돌봄 사업 등 다양한 방식으로 앞으로의 문화재 보호안전관리 강화를 위한 대책을 제시했어. 문화재는 소중한 우리의 것이니까 항상 관심을 가지고 잘 지켜내야 해. 우리도 늘 문화재의 소중함을 잊어버리지 말고 우리의 것을 지키고 보존하자는 마음을 갖고 살자구. 그럼 안녕!